음, 맛있다. 음, 맛있다.
아니야, 그냥
이거 봐, 이런 거 누가 이렇게 생각하냐고. 음.
바꿔보고 싶어? 너는 그러면 옥규랑 민우의 언- 누나로 한번 살아볼래?
응, 새송이.
이거 통째로 구우면 진짜 맛있겠다. 두 개 살까?
새송이 두 개. 헉, 엄청 크다.
이거 찍을 거지? 어떡해? 내 이렇게 치워줄게.
와, 너무 큰데?
어, 여기 있다. 청양고추. 청양고추 이거 할까?
오이고추.
오이, 이거 풋고추? 이거? 오이맛 고추?
점심 먹고 싶어요.
아.
어어어. 수저 여기 있다. 어디?
어, 샀지. 어, 파랑 색깔. 그치, 파랑색.
고래밥.
고래밥?
고래밥? 고래밥 했어.
위에 위에.
고래밥. 취향 비슷하다. 또 뭐?
아, 양파리.
양파링이 안 보이는데?
양파링.
여기 있다.
어디?
어, 양파링.
아, 여기가 생겼네. 수야, 너도 가져와.
양파링.
골라, 너 먹고 싶은 거.
오징어 땅콩.
새우깡 안 먹어, 양파링.
양파리 내 거야.
양파링 말고, 꼬깔콘 말고, 짱구 말고.
콩까베기?
아니, 진짜 그딴 거 안 먹어.
<laughs> 그딴 거. 아, 매세, 매세.
아, 안 맞아, 우리.
왜? 이따 먹기만 해봐라, 매세.
나 새우깡 안 맞아. 매세 맛있네.
그러니까. 딸기 이거. 아, 맛있겠다. 많이 샀다.
아이고.
아. <laughs> 오, 오, 대박. 진짜 많이 샀네. 짜란.
찍는다. 아, 나 찍으려고 했는데 내가 놓쳤어. 늦었어. 지나갔네.
엄마. 꽃, 가짜 꽃이다, 다민아.
거북이, 거북이.
진짜 거북이네. 이모 왜?
못 산다, 못 산다 하더니 진짜.
<laughs>
사십오 킬로그램 이렇게 빠지면.
장마.
아, 음.
이거 영창이 올릴 거예요?
몰라. 올릴까 말까?
올려요.
이게 뭔데?
마늘 간장 하나.
오.
법원 법원.
유일하게 배달되는 곳이래.
여기가?
응. 이렇게?
동영상 보면서 하고 있어.
찍고 있는 거 맞는데?
다민이 머리 내가
조용히 해. 방송 중이야.
일 차 끝나고 이 차 준비 중. 오, 불파티.
왜 그래?
떨었다.
언니 꺼내주실 건데 급해.
치킨에 이은
마음이 급해.
양장피.
바꿔가지고
서비스 주셨어.
와! 서비스.
뭐 그거 여기까지 해야 돼요 이렇게?
나서서 나서서.
자, 꼬량 주.
쭈! <laughs>
이게 어디서 어디서 나왔어 이게?
고추 잡채 같이 왔어요.
고추 시켰어?
응, 요거 요거.
젓가락이 없잖아, 젓가락.
우리 좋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 사이 좋잖아.
좋아, 좋아.
짠. 음.
여기서 내가 꼬장만 안 부리면 돼.
파인애플 향.
아, 좋네. 그러니까 한 번씩 이렇게 사람들.
사이드 사이드.
음, 사위도 보고.
응.
수야,
저기요, 이럴 거면은 따로 오지 그랬어요?
수야 이리 와봐.
저도 먹을까요?
이리 와봐.
일로 오세요. <laughs> 오시면 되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이럴 거면 따로 줘가지고.
이리 와봐.
고기 굽는 애가 혼자 있으니까 같이 있어주는 거야.
아, 맞아, 맞아.
아, 저게 뭐야?
그리고
응?
안 들렸지?
응.
뭐라 했어?
청춘은 자유다! 청자! 이게 고기가
무슨, 뭐야? 가브리살인가?
가브리.
뭐 하자고? 어, 왔다, 왔다, 왔다.
지금이야!
일어서 하나, 둘, 셋.
여보! 왔어!
오래오래 징그럽게 어울려요!
어디가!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안 돼.
난 사랑하고 있어요.
일요일 일요일만 되면은 집에 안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가지고 거기에 컨테이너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해놨어요.
뚫렸다.
해놓고 색소폰 갖다 놓고 컨테이너 큰 뭐 한 구짜리 컨테이너
진짜 맛있다, 라면.
언니, 맥주 가져가.
안에다가 드럼하고.
응? 와, 감사합니다. <laughs> 어, 없어졌어. 어, 귀여워. 하나, 아!
이걸로 이거, 이게 더 무겁네.
오, 그러네. 하나, 둘, 하나, 아, 둘, 아, 나한테 와. 응. 아, 비빈다, 비벼.
하나씩 다 시켜볼까?
어. 양 얼마 안 될걸?
저희야 이거 하나씩 피스 하나씩 다 주세요.
맥주?
샤오롱바오 진짜 맛있대. 아, 맥주 여기 파나?
이거 파는데? 칭따오, 하얼빈, 켈리.
아, 파네.
처음 먹어봐.
넣을 거야? 나도.
하얼빈.
나도. 고춧가루도 넣을 거야?
어. 아, 맛있다.
되게 되게 꾸준히 올리던데?
어?
칭다오랑 또 달라.
어. 뭐지?
이게 약간 더 부드럽잖아, 지금?
어.
악플, 나- 악플 달렸다는?
아. <laughs> 오늘 봤어?
그거 보고, 그거 보려고 했다가 안 봤거든.
응.
그거 보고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밥 안 먹었지? 나도. 섭지야.
음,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음.
우와. 샤오롱바오랑 새우.
나도 언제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난다.
음,
음,
뭐야.
맛있어.
너무 맛있네. 그 우리 매장 앞에 있는 그 연교보다 여기가 훨씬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이거 맛있다.
너무 좋아. 행복하다. 음,
근데 유튜브에 악플 달리면 삭제해?
음, 음,
냅뒀어? 냅뒀어, 그냥?
음.
이거 유튜브 보고 이거 너 친구 아니야?
어?
내가 나한테 몇, 어!
나를 보고? 나를 알아보고?
이거 네 친구 아니야? 나한테 인스, 나한테 카톡이 왔어.
아니, 어떻게 나를 알아보지?
딱 얘기해서 내가 그거 한 세 명한테 들었어 지금 벌써. 진짜? 세 명한테서. 이거 혹시 너 친구 아니야? 그래서 맞아. <laughs> 내 친구야. <laughs> 나 좀 신기했어. 부끄러운 짓 하면 안 되겠다, 야.
아니, 아.
Sour cream and onion. 맛있다, 근데. 왜 조그마한 게 더 맛있지?
맛있는 거.
음, 입이 터지니까. 실제님 밖에서도 찍어요?
음, 밖에서 대부분 찍어.
혼잣말 하면서 찍을 때도 있어요?
나 말을 못해.
그러니까 말해야지 재밌어야지.
그래가지고 친구들이 재미없대. 음, 말해야 재밌는데. 그리고 우리 이모도 내 거가 떴나 봐, 쇼츠가. 근데 이제 이모가 내 거 보더니 얘는 왜 말을 안 해? 아름아, 말 좀 해. 이랬다는 거야.
어른들이 보기엔 더 그럴 수.
음. 조금.
나레이션 넣으면 되지.
아, 그 너무 오그라들어.
맞아.
음.
이거 뭔가 밖에서 말하면 혼잣말 하는 거잖아요.
음, 음. 잘할 것 같은데?
안 해봤어?
먹고 있는 레몬즙. 레몬즙 국물이에요. 네, 선생님.
실장님 그 이거 약간 벌이에 따라 조금 돈 다르게 받거든요.
<laughs> 얼마인데요, 오늘은?
실장님 이만 원.
아, 왜?
제일 잘 버시니까요.
만 원이요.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장원정.
대박. 귀여워.
자기야 받아.
<laughs>
내 선물이야.
고마워.
작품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가차없이 터트려버린다.
아니, 꽃 그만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이거 마지막이에요.
아, 너무 귀여워. 날씨 좋다. 오늘 같이 일하는 과장님 생일이셔서 케이크 사러 가고 있어요. 원래 진료실 선생님들이 안 바쁘면 보통 사 오시는데 오늘은 너무 바빠가지고 제가 대신 갑니다.
필요하세요?
아니요, 괜- 아, 영수증 주세요.
첨정으로 나올 때
네, 감사합니다.
아, 케이크 맛돌이라고.
과장님 마흔 하나 맞으시죠?
마흔 하나인가 내가? 하나만 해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생일 축하 노래 부르자. 시작. 축하합니다.
받아야 돼요?
잘 잘랐죠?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단면 장난 아니죠? 너무 뿌듯해. 실장님의 픽이 레전드.
아, 나연이 진짜 야무지다. 우유까지 먹어요.
친구 만나러 갑니다. 아니, 여기 무슨 오르막길이 너무 심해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풍선 터질까봐.
네.
여기 나와야 되는데. 아, 귀여워.
여기 너무 귀엽지 않아? 생일이잖아, 곧.
간장에 절인 참치 위에 청어 알입니다. 이쪽은 청어고요. 뒤쪽에는 가리비 관자, 끝에는 방.
원래 직업 뭔지 안 물어봤대? 회사원. 다 먹어봤다. 그래서 저거 이게 뭐야?
뭐?
라팔로. 저거. 저것도 피트는 알아.
초록색은 거의 피트라 보면 되지.
이거 뭐야? 아, 텐.
아드벡 텐이요.
아드벡 텐이다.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왠지 알아? 전 텐이 제일 좋거든요. 근데 뭐 이유는 많았는데 뭐 어쨌든 텐은 오랜만이에요.
아, 그냥 설명이 어려운 그게 있죠.
왜 텐이 제일 맛있어?
결국 입맛에 따라 다르니까 이제 아 그냥 다 마셔봤는데 이게 제일 낫더라. 그게 있으니까.
뭘까요?
이거요.
네.
페니실린이랑 칵테일인데 조금 더 피트한 느낌을.
페니실린? 페니실린 항생제 이름 아니야?
그렇죠. 그거에서 따온 칵테일이에요.
아, 진짜?
훨씬 더 위스키를 다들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저희가 드릴게요.
어허.
어 건네드리게요. 어 예. 감사합니다. 예.
페니실린 칵테일.
우와.
맛있겠다. 와, 딸기 진짜 많이 들어있어, 오빠.